자, 삼십이 번. 어, 지금 x가 영으로 가는 극한인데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도 영으로 가고 분자 또한 x가 영으로 가면 적분값이 적분 범위가 영부터 영이니까 이 적분값 자체가 영이 되어서 얘 전체는 영분의 영꼴에 대한 극한이 되겠지. 그럼 우리가 이제 로피탈 정리를 통해서 한번 로피탈을 진행을 하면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를 미분하면 이엑스인 거고 분자를 미분하게 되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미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 덩어리가 t자리에 쓱 하고 들어가. 그러면 ln 일 더하기 아크 탄젠트 이엑스 하고 속미분 밖으로 이 한번 꺼내주면 이 이가 약분되는 거지. 그러면 나머지 덩어리에 대해서 어, 로피탈을 한번 더 써줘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맥클로린 급수를 향, 그 활용을 해서 정답을 내보면 일단 x분의 ln 일 더하기 아크탄젠트에 대한 맥클로린 급수는 x 빼기 삼분의 일 x 삼승 더하기 점점점 하면서 나가는 놈이란 말이야. 근데 아크탄젠트 이엑스는 그 x 자리에 지금 이엑스가 합성이 된 거기 때문에 이 첫 번째 항은 이엑스가 되어서 요 덩어리 자리에는 이엑스 하고 쓸 수가 있는 거고, 두 번째로 ln 일 더하기 x에 대한 맥클로린 급수의 첫 번째 항도 x이기 때문에 결국 요 덩어리 전체의 첫 번째 항은 이엑스라고 쓸 수가 있어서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요 극한값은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야. 삼십이 번에 사 번.